안녕하십니까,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이십일 년식 제네시스 G 구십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연식도 좋고 키로수도 좋고 옵션도 좋은 차량입니다. 이십일 년식의 오 인승 오만 킬로미터입니다. 자, 보증 기간도 넉넉히 남아있지만 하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앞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식류 깨끗하고요. 그리스 새지 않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고요. 등속 조인트 쪽 그리스 새는 곳 없습니다. 자, 뒤쪽 미션입니다. 미션도 누유되거나 누유의 흔적, 뭐 미세 누유 하나도 없는 차량이거든요. 자, 굉장히 좋죠. 깨끗합니다. 뒤쪽 현가장치입니다. 마찬가지로 부식류 깨끗하고요. 자, 등속 조인트 쪽 그리스 새는 곳 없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고요. 깔끔하네요. 키로수도 얼마 안 되고 연식이 좋아서 그런지. 자, 배후 오일 새는 것도 없고요. 좋습니다. 자, 키로수가 오만 킬로미터인데 타이어를 교환해 놓으셨을까요? 한번 볼까요? 자, 타이어 트레드입니다. 남아있네요. 자, 휠 십구 인치 휠이고요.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남아있습니다. 휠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남아있습니다. 당장 교환할 정도는 아니에요. 자, 휠 가장자리에 스크래치. 그리고 안쪽까지 먹으면 좀 복원을 해야 할 텐데 가장자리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는 걸 복원하기에는 비용이 또 올라가니까 제가 마진을 좀 줄이면 되는데 차량 가격 자체를 제가 워낙 진짜 싸게 판매를 합니다. 이런 부분 좀 이해해 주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남아 있고요. 휠 마찬가지로 가장자리에, 자, 휠에 살짝 스크래치는 있었지만 그래도 이십일 년식 오만 킬로미터 된 이 차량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했거든요. 오천만 원대로 준비를 했으니까 자, 한번 차량 내려놓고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일 년식 G 구십 오 점 영입니다. 이십 년 십이월에 등록이 됐고요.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입니다. 외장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요. 실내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좋아하는 하바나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오 인승 모델이고요. 신차가는 약 일억 이천만 원가량 하는 차량입니다.
자, 거의 오십 퍼센트 감가가 된 금액으로 판매를 할 예정인데요. 오천만 원대입니다. 자, 가격은 조금 이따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한 바퀴 둘러봤는데, 자, 무사고 차량이라 뭐 외판도 깔끔하고요. 상품화 굉장히 신경 많이 썼습니다. 자, 살짝 봤지만 내장도 굉장히 화려하고 이뻤죠. 자, 세세하게 옵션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고스트 도어가 문 네 짝 다 있습니다. 이렇게 살짝만 닫아도 문이 닫히죠. 자, real wood 몰딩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자, 실내 보십시오. 나파 가죽, 운전자 시트, 조수석 시트 너무나 깔끔합니다. 아, 이래서 연식 높은 걸 찾으시는 것 같아요. 아우, 너무 관리 잘하셨네요, 진짜. 자, 렉시콘 사운드로 되어 있어서 음질이 굉장히 좋고요. 사운드 음질이 굉장히 좋고요. 자, 크롬 파츠로 된 스피커, 그리고 전동 시트 작동 잘 되죠? 헤드레스트도 전동으로 잘 작동합니다. 자, 들어가서 시동 한번 켜볼까요? 아, 소리 좋네요. 아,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자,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그 밑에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기가 있고요. 키는 일반 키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디아이에스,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도 있고요. 자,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이쪽에 있습니다. 자, 버튼을 이용해서 컨트롤 가능합니다. 후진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이렇게 내려가죠. 왼쪽 하단에는 이렇게 ambient light가 쭉 이어져 있고요. 뒤쪽까지 이어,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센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고요. 차간거리를 설정해서 이렇게 섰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는 아주 편한 스마트 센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밑에는 주유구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입니다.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죠. 그래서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좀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피로도를 좀 떨어뜨려 주는 아주 편한 기능을 하는 오토 홀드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에는 사각지대 카메라가 있어요. 그래서 차선 변경하실 때 굉장히 유리하게 변경을 하실 수 있고요. 자, 키로수는 오만 육천육백사십삼 킬로미터, 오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일반 부품, 엔진 미션 다 보증이 남아 있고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등록됐고 이십일 년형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까지 보증이 남아있는 G 구십 오 점 영입니다. 아우, 좋네요. 이 차량 금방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 와서 사이드 커튼 전동입니다. 이렇게 유리를 한번 올려주고 한 번 더 올려주면은 이렇게 자외선 차단을 해주는 커튼이 나오고요. 자, 뒤쪽 시트 컨디션도 너무나 좋습니다. 자, 깨끗하죠. 사용감이 정말 많지 않아요. 자, 그리고 듀얼 모니터, 듀얼 모니터도 장착이 되어 있고 오인승이라 이렇게 뚫려 있죠. 그리고 이 콘솔 박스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 조절 버튼이 있고요. 양쪽 통풍 열선 시트가 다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뒤에서도 있고요. 그리고 rest 기능, 원터치로 조수석 시트를 쭉 밀어내서 굉장히 넓은 공간을 확보해서 편하게 누워서 가실 수 있는, 살짝 누워서 경사가 지거든요. 살짝 누워서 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을 해줍니다. 그리고 원상복귀 시킬 때는 원터치로 이렇게 한 번만 눌러주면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아우, 딱 실내가 정말 깨끗하네요. 너무나 깨끗하네. 자, 트렁크, 전동 트렁크고요. 트렁크 공간 넓습니다. 여기 앞에 대놓으셨네요. 가림막으로 이렇게 공구 같은 거 넣으시려고. 골프백 네 개는 들어갈 공간입니다. 모빌리티 키트가 있고요. 그 밑에는 배터리가 있고, 자, 물자국 전혀 없죠. 침수차 시 제가 백 퍼센트 환불을 해드립니다. 저희 성능장에서 침수 아님을 다 확인을 받았고요. 혹시라도 침수차 시 제가 환불을 해드리니까 큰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이십일 년식 G 구십 한번 살펴봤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된 차량인데요. 신차가가 약 일억 이천만 원 정도 하는 차량이에요. 자, 오십 퍼센트 이상 감가된 금액. 자, 지금 보고 계신 차량 G 구십의 가격은요, 오천구백만 원입니다. 이렇게 연식 좋고 키로수도 짧고 옵션도 많은 이 G 구십 많이 찾으셨을 텐데요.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G 구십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